풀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 시켰을 때 생기는 회전체의 겉넓이는 했는데요. 이게 어떤 회전체가 나오는지 살펴보면요. 좌우 어떻게 한다 했죠? 대칭으로 그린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어떻게 한다? 여기를 원으로 만들어주면은 바로 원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 그 다음에 여기도 좀 얘는 다 보이겠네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원뿔대가 된다는 거 이해되셨습니까? 부피는 쉽습니다. 원뿔대. 큰 원뿔에서 작은 원뿔 빼주는데 겉넓이가 좀 어렵다 그랬죠? 어떻게 풀어야 된다? 우리 원뿔대의 전개도를 첫 번째 그리고요. 전개도 그려보겠습니다. 전개도는 좀 외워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원이 위아래로 두 개 생기기 때문에 곡선이 두 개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거 이해되셨나요? 좀 외워두시면 나중에 풀 때 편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반지름 위치 써주면 되겠죠. 여기 2고요. 여기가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3cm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연장 한번 시켜주겠습니다. 연장을 시켜줘야 돼요. 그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다? 바로 여기도 얼마다? 3cm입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요. 이거 겉넓이 어떻게 구하느냐. 사실은 얘 넓이는 쉽죠. 얘는 4파이고요. 얘는 파이 겁니다. 그쵸? 총 5파이입니다. 문제는 뭘 구하는 게 문제다? 바로 얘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풀 것이냐? 바로 얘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큰 부채꼴에서 어떻게 된다? 이 작은 부채꼴을 이렇게 뺄 겁니다. 이 큰 부채꼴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예, 여기가 얼마죠? 6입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죠? 바로 얘와 똑같죠? 예, 얘와 같기 때문에 얼마다? 2파이 r에서 4파이가 될 것입니다. 얘 작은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쵸? 여기가 3이고요. 여기는 얼마겠습니까? 바로 이 원의 둘레랑 똑같기 때문에 바로 2파이가 될 거라는 거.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딱 빼줘버리면 이 부분이 남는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 되셨죠? 다 구해졌습니다. 이거 수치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6 곱하기 4파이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 원의 중심입니다. 부채꼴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지름이다. 약분해 주니까 3이고요. 12파이가 될 것입니다. 빼기 될 것이고요. 얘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호의 길이 약분이 되네요. 3파이가 되네요. 그래서 얼마가 된다? 9파이. 그래서 이 길이가 문제가 이건데 얘가 나와버렸어요. 9파이. 그러면 나머지 애들, 얘들, 얘들 더하면 정답이 될 것이다. 됐습니까? 정답 더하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지금 원뿔대는 저번에도 몰랐지만 저번에 몰랐던 사람도 풀어야 돼요.
문제의 접근은 전개도로 우선 접근을 할 것이다. 전개도 곡선, 원이 두 개니까 곡선이 이렇게 두 개 생긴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 이거 센티미터 반지름 가르쳐줬고 밑에 원도 반지름 가르쳐줬기 때문에 이 원을 구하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옆면이 바로 문제가 되는데 옆면 할 때는 이것만 구하는 건 없습니다. 얘는 무조건 큰 부채꼴, 이 부채꼴에서 이 작은 부채꼴을 빼준다는 거로 접근하시면 되고요. 수치 써주는데요. 중심각을 우리 모르니까 뭘로 풀 거다? 2분의 1 RL로 풀 것이다. 여기의 길이는 뭐라고요? 바로 여기에 둘레다. 이 원의 둘레. 여기의 길이는 여기 밑면의 둘레. 그쵸? 둘레는 4파이, 넓이도 4파이. 넓이는 파이, 둘레는 2파이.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렇죠? 2파이 R이기 때문에 2파이 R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수치를 각각 써주시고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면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옆면을 구하는 문제. 옆면을 구하는 문제만 조심하시면 풀 수 있다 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